초입니다.
들어갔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년 사월 삼일 서울시 소년체전 십육 강전 초와 가동초, 가동초와 이수초의 십육 강전이 펼쳐지겠습니다. 가동초 선공으로 들어가고요. 이수초는 투수가 이단임 선수가 어제와 같이 선발 투수로 나와 있습니다. 이단 선수 빠른 볼은 좋은데 제구를 초반에 좀 잡아야 돼요. 가벼운 힘 빼고 가벼운 마음으로 좀 투구를 해주길 바라고, 지금 육 학년 전원 스트라이크! 좋아! 두 볼 이후에 자, 스트라이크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수초는 어제 갈산초를 구 대 칠로 이기고 올라왔죠. 아, 바깥쪽 빠지는 볼 제구를 잡아야 돼요. 이단 선수. 볼 자체는 워낙 좋으니까 제구만 잡으면 좋은 투구할 수 있을 거예요. 파울볼. 볼, 볼 자체 좋은 볼 가지고 있으니까 그 공격적인 투구를 좀 뭔가 좀 시청을 하면 안 됩니다. 이단 선수. 자, 투수리 풀카운트. 선수타자 중요하죠. 어떻게 잡아주느냐. 초반에 누가 기선을 제압하느냐 중요하죠. 타격! 직선타! 아유, 아니죠. 아, 타구 판단. 아, 지금 글러브를 맞고 튀겼네요. 지금 타구가 빠르다 보니까 글러브 안에 들어갔는데 튀겨 나왔어요.
그래서 저, 저, 저 옆으로 그냥 찍어요. 예.
에?
그리고 뭐 이런 가져나온 게 이제 한쪽으로 찍으라고.
에이, 좀, 예, 예.
그래서 저 갈수록 덜 내서 좀 가든지.
예, 저희들이 좀 알아서 할게요.
이 방이니까 그렇으면 안 돼요.
선타자한테 보내기 번트하죠? 아, 빨랐어요. 아, 지금 수비에 대한, 번트에 대한 대비가 못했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대치를 했어야 되는데, 대치도 좀 늦었고, 좀 초반에 이 루타 후에 지금 또 번트 안타를 내줘서 무사히 일, 삼 루 초반에 좀 이 를 막고 있네요. 한 타자 한 타자 아웃카운트를 빨리 늘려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수비! 빠른 볼 있어요. 좋은 공 있어요. 제구만 잡으면 됩니다.
자, 삼루수와 유격수는 아, 그렇죠. 파울. 아, 지금 도루를 했는데 다행히 타자가 좀 커트를 했습니다. 자, 투스트라이크 유리한 볼카운트. 이 타자를 추가적으로 안 시키고 잡아내면은 충분히 좀 막아줄 수 있어요. 자, 자, 지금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볼카운트.
이수 집중!
자, 유인구를 좀 코너워크가 되는 공을 좀 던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 그렇죠. 주먹 하고요.
다니마 편하게!
볼 많다.
떴어요, 떴어요. 파울, 파울, 파울인가요? 안 잡아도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홍승부. Nice, nice, nice 좋은 홍승부. 아, 지금, 아, 지금 거리가 멀어서, 아, 지금 아웃카운트를 늘리고 삼루 주자가 원다운이 안 됐습니다.
자, 정현우 화이팅!
홈을 들어오질 않았어요. 자, 좋은 아웃카운트 하나 잡아냈습니다. 자, 이제 원아웃 됐고요. 이제 땅볼 타구를 해서 뭐 병살로 유도할 수 있고요. 사 번 타자 한상진 선수
다니마 차분하게!
도루 했는데요. 아, 그렇죠. 패스를 했습니다. 예. 한 점 정도는 뭐 충분히 실점해도 우리 뭐 공격력이 좋으니까요. 됐습니다. 타자를 집중해요. 타자 집중해서 한 타자 한 타자 잡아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하나 주죠. 스트라이크! 아, 안 잡아주나요?
아,
아, 인코스 좋았는데.
아,
아, 이걸 안 잡아줍니다. 하나 들어갔고요. 그렇죠.
자, 이수 차분하게!
지금 상황은 무조건, 무조건 스트라이크 찔러 넣어야 됩니다.
집중!
그렇죠? 하나씩 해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Nice, nice, nice. 네, 좋습니다. 한 점 정도야. 득점할 수 있어요. 네, 아웃카운트 느는 게 중요했어요. 예, 이제 불리한 볼 카운트인데 쓰리볼 상황에서 스트라이크 하나 집어넣고 땅볼 유도해서 이제 아웃카운트 투아웃 됐습니다. 무실점 했지만은 뭐 나쁘지 않은 수비예요. 수비가 도와줘야 됩니다. 자, 이 사에 주자 삼 루. 여기서 막으면 됩니다. 여기서. 그렇죠.
좋아, 좋아, 좋아!
스트라이크. 그렇죠.
자, 집중해라, 집중! 이수 집중!
그렇죠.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좀 속구의 위력이 나옵니다. 예.
나이스 볼! 야, 담임이 좋아!
아!
야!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습니다. 일 점 정도 뭐 충분히 괜찮아요. 아, 좋은 수비가 있었습니다. 됐어, 일 점이면 됐어.